국민의 민생을 챙겨야 하고 경제를 살려야 하고.
경제는 살리고
치열했던 22일간의 접전이 끝나고 대한민국 제20대 대통령이 탄생했습니다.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겸손한 자세로 국민만 보고 가겠습니다. 늘 국민 편에 서겠습니다.
국민 바라기가 되겠다는 새 대통령에게 어떤 걸 기대하는지 국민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이제는 경기가 좀 많이 완화가 돼서 우리 서민들이 살기가 참 좋았으면 너무 바람이에요.
공약 내세우신 거 잊지 마시고, 응? 온 국민이 행복하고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 주세요. 화이팅!
국민을 위하고 또 우리나라를 위한 그런 정책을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의견들 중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한 가지 바람이 있었는데요.
새로 이제 이렇게 정권이 윤당선이 이제 됐으니까는 많은 포용을 하고 자잘못 서로가 떠나서 욕심들 부리지 말고 좀 끌어안으면서 서민들 살펴보면서 잘 좀 하면 좋죠.
국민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고 협동해서 국민들이 다 잘 살 수 있게끔 서로 협력해서 뭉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각 진영이 치열하게 접전을 벌인 만큼 많은 국민들이 여야의 협치를 가장 큰 바람으로 꼽았는데요. 이와 동시에 갈라진 민심을 어떻게 하나로 모을지가 차기 정부의 중요한 국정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압도적으로 제1번이 국민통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선이 끝나고 나서 당선된 후보와 낙선한 그 후보 그리고 현직 대통령이 모두 공통되게 언급한 것이 통합입니다.
그 어떤 지지 후보를 놓고 그 대략 반반이 갈린 게 아니라, 갈린 정도가 아니라 그 반반은 극도로 증오하는 그 원수 사이 같이 바라보는, 상대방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 이런 상황이 돼 있다는 것이 심각하고, 그만큼 국민 통합이 심각한 국가적 시대적 과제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우리 사회의 갈등 상황과 무관치 않은데요. 최근 한국 사회는 여러 요인들로 인해 갈등이 두드러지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갈등을 대다수의 국민들이 체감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 주목할 부분은 과거와 다르게 최근 우리 사회는 세대별로 느끼는 갈등 양상이 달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여러 국민들은 세대별로 전혀 다른 세대에서 살아온 경험과 체험의 차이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각각 다른 세계의 사람들이 같은 공간에서 동시대에 살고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당연히 세대 간에는 그 의식과 가치관, 행동이 다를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사회가 급속히 분화하면서 세대별로 대체로 사회적 위치나 역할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그 위치나 역할에 따라서 그 관심사항도 다르고 또 추구하는 목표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대 간의 충돌이 그 갈등이 좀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이러한 양상은 이번 대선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지지 후보에 따라 각 진영이 첨예하게 대립한 결과 역대 대선 중 최소 차이 승리라는 수식어를 남겼습니다. 거기다 유례없는 여소야대 상황에서 상대당과의 협치 역시 큰 숙제입니다.
무엇보다도 국정의 동반자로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마침 그 지지한 만큼의 반대자가 있고 또 그 반대자는 나하고 전혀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국정의 파트너로서 확실하게 그 동반자로서 인정을 하고 모든 점에서 함께 노력하고 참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국민적, 국가적 대타협기구 같은 걸 만들어서 그 정치를 초월해서 갈등 문제를 다뤄주는 이런 노력을 하는 것이 우리나라 정치 발전을 위해서, 국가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대통령 당선인 역시 이러한 통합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산하 국민통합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국민통합위원회는 유능하고 능력 있는 국정 운영으로 지역과 계층, 세대를 아우르는 진정한 국민통합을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 차례 강조했던 국민통합을 주요 국정과제로 삼겠다는 의지를 엿볼 수 있는데요.
모든 국정 업무는 궁극적으로 국민 통합을 위한 것입니다. 유능하고 일 잘하는 정부를 국민들이 믿고 함께 하는 것에서부터 정부에 대한 신뢰가 형성되고 또한 어느 지역에 사느냐와 관계없이 국민들이 기회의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 어려움 속에서 차기 정부가 국민통합이라는 산을 잘 넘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대한민국 제20대 대통령이 선출된 지 이제 20일쯤 됐습니다. 앞으로 5년간 대한민국호를 이끌 대통령 당선인에게는 앞서 보신 국민통합 외에도 굵직한 현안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우선 과제는 무엇이고 우리 사회는 어떤 변화가 생길지 짚어봤습니다.
확진자는 국내 기준으로 40만 624명입니다. 질병관리청과 전문가들의 예측 모형으로는 금주 또는 늦어도 다음 주 정도가 이번 유행의 정점이라고 여러 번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지난 16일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연속 40만 명을 넘어서며 정점 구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방역당국은 국내 코로나 유행이 이달 중순을 기점으로 서서히 감소세로 전환할 걸로 보는데요. 이에 따라 코로나19의 출구 전략을 마련하고 안정적 일상회복을 추진하는 건 대통령 당선인의 최우선 과제가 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방역 대안을 두 가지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방역이 전반적으로 잘 해왔지만은 그 과정에서 상당히 부족한 부분, 실수한 부분, 시행착오들 많이 겪었습니다. 특히 지금 자영업자들에 대한 영업시간 문제라 이런 부분들이 좀 조정하고 보완해야 될 부분이 상당히 눈에 띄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새 대통령, 새 정부 보완을 해줘야 됩니다. 과감하게.
코로나19 회복이 국정의 가장 우선순위인 건 현 정부와 다르진 않지만 방역 대응 면에서 일부 변화가 예상됩니다.
먼저 현행 방역체계의 핵심인 사회적 거리두기를 과감하게 푸는 방향을 검토 중입니다. 다중이용시설의 시간과 모임 인원을 제한하는 것은 과학적 근거가 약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제 우리 당선자가 24시간, 뭐 우리뿐만 아니라 민주당도 24시간 영업 허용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그래서 질병청이랑 잘 상의를 해서 그 시점 같은 것도 구체적으로 좀 조율을 하고, 이제 문제는 유증증 환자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이게 핵심인데, 유증증 환자 관리 방안 정도가 나오면 24시간 영업 뭐 시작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예, 예. 음, 음, 음,
방역 조치로 큰 타격을 입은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겐 손실보상의 현실화가 추진됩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을 찾은 당선인. 지난해 11월 방문하고 5개월 만입니다.
여러분들 뭐 덕분에 이런 큰 일을 맡게 됐는데 선거운동 이런 걸 하면서 하여튼 그 자영업자분들이 다 모여 있는 데가 이 시장 아니겠습니까? 제가 참 많이 다녔습니다. 많이 다니고 많은 분들 얘기도 들어보고 이렇게 했는데
당시 당선인은 긴급구조 플랜을 가동해 코로나19에 따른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지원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바 있는데요. 첫 현장 행보로 이곳을 다시 찾은 것도 코로나 문제 해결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는 당선인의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여러분들께 그때 드린 말씀도 제가 다시 다 기억을 상기해가지고 이제 인수위 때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취임하면은 속도감 있게 하여튼 여러분들하고 나눈 얘기 또 드린 이런 말씀들은 제가 다 실천할 겁니다.
당선인의 주요 공약이 50조 원 이상의 재정을 확보해 온전한 손실보상을 진행하는 것이었으니만큼 향후 대규모 2차 추경 논의가 급물살을 탈 수도 있습니다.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최소한 1,000만 원씩은 지원해야 된다는 입장을 공개적으로 명시해서 밝혔고, 또 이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경우에는 손실이 그 행정 조치가 이루어진 작년 초기부터 소급해서 적용돼야 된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었고, 그 입법을 추진하겠다는 의지도 명확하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 약속에 따라서 손실보상 제도에 대해서는 소급 적용을 포함한 것들을 법안을 처리해야 된다는 입장을 그대로 계속해서 관철해 나가려고 합니다.
예, 음, 예, 예, 음, 음, 시급하게 해야 할 일이 많고
당선인 인수위에는 경제적인 관점에서의 손실보상과 사회적 거리두기, 병상 확보 같은 방역정책 전반의 문제를 다룰 코로나 특위가 꾸려진 상태입니다.
급하다고 해서 충분한 고려 없이 설익은 해법을 내놓는다면 오히려 혼란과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향후 다른 감염병 유행 시에도 좋은 참고가 될 수 있는 완성도 높은 해법을 국민 앞에 내놓아야만 할 것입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국민들이 당장 나아진 살림살이를 체감케 하는 게 발등의 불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거시경제는 좀 많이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무역 수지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은 나아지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국민 개개인의 생활, 민생 아니겠습니까? 미시경제 이런 부분들이 피부에 확 와 닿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집, 그 다음에 우리 아들, 딸, 자녀들의 어떤 일자리 문제라 이런 구체적이고 손에 잡히는 민생 경제가 바로 체감할 수 있도록 나아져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으로 원자재 및 국제유가 가격이 급등하며 서민 살림살이 안정이 우선 과제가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꺼져가는 성장 엔진을 대체할 새로운 동력원을 발굴해야 하는 것도 경제 분야 시급한 과제입니다.
우크라이나하고 이렇게 러시아하고 전쟁이 이제 그 신냉전 체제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계가 이제 두 블록으로 옛날처럼, 그러니까 옛날 그 공산 블록하고 자유진영 블록하고 나눴듯이 이제 지금도 이제 그런 블록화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그만큼 좁아지는 거죠. 국제 무역 환경이 나빠지는 겁니다.
신설을 추진하겠습니다.
당선인은 한국 경제를 다시 성장 궤도에 올려놓기 위한 방안으로 시장의 원리를 존중하겠노라는 일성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인건비, 교육훈련비를 핵심 인력은 비상 상황에서도 필수 의료, 국가 책임제를 도입하겠습니다. 고질적인 저성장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 경제는 정부 중심이 아니라 민간 중심으로 변해야 합니다. 민간의 창의력과 시장의 효율성을 이용하는 공정 혁신 경제로 우리 경제의 성장 잠재력과 일자리 창출 능력을 배가하겠습니다.
쉽게 말해 기업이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마련해 성장 잠재력을 키우겠다는 계획인데요. 이에 따라 성장의 패러다임은 지금보다 더 시장의 자율과 창의성을 존중하는 쪽으로 맞춰지게 될 전망입니다.
그런데 이 친기업이라는 게 제가 볼 때는 양날의 칼입니다. 잘하면은 기업들이 이제 투자도 많이 하고 기업들이 좋아져서 또 경제 활력이 생기고 일자리도 늘어나지만, 또 반대로 잘못하면 뭐 저기 대기업 중심, 재벌 중심으로 가면서 중소기업이나 영세기업이 나빠질 수 있고, 또 노동자가 대우가 나빠질 수 있고, 또 잘못하면은 환경 문제라든가 산업 안전 이런 문제가 크게 훼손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친기업이라는 것을 그 문제점들을 잘 보완해가면서 나가야 되는 거지, 그냥 지금 문재인 정부가 했다는 걸 그 반대로 그냥 나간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조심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정대영 소장은 그러면서 시장 경제를 효율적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예측 가능하고 일관성 있는 규제 방식과 불투명하고 왜곡된 경쟁 구조의 투명성을 강조합니다.
상품 분야는 조금 외국에서 해외에서 물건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좀 경쟁적이라고 보지만, 서비스 쪽은 상당히 이제 독과점이 많아요. 금융산업도 독과점이 많고, 통신산업도 그렇고, 의료산업도 그렇고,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독과점 문제를 경쟁을 촉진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지 않으면은 시장이 제대로 작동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연장선에서 일자리 창출의 무게 중심도 공공에서 민간 쪽으로 옮겨질 전망입니다. 놀러가기 좋은 따뜻한 오후, 뜨거운 학구열을 뿜어내고 있는 자연씨.
혹시 지금 뭐 어떤 공부하고 계신 거예요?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연씨는 생물학과 전공을 살려서 식품이나 화장품, 민간기업 연구원으로 취업을 희망하고 있는데요.
여보세요?
따야, 너 공부 잘하고 있어?
아, 어, 공부하고 있어.
오늘도 열심히 해요.
어, 열공, 열공.
응,
화이팅.
화이팅!
음.
어떻게 데이트 대신에 이렇게 공부하시는 거네요?
아, 네. 데이트는 주말에만 해요. 취준생의 숙명이죠.
대학교 4학년이었던 지난해 높은 취업의 문턱을 경험하고 졸업을 미루는 졸업 유예를 선택했습니다.
취업 서류를 그러면 몇 군데 정도 지원을 하신 건가요?
세 군데 정도 지원했습니다.
결과는 좀 어떠셨어요?
서류에서 탈락하고 면접 볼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막상 이제 이력서를 넣고 기다리다가 불합격됐다는 통보를 들으면은 좀 그래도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런 면접 볼 기회조차가 없으니까 그게 제일 힘들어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제 과 선배는 막 이력서 막 10개 넣었는데 다 탈락하다고 들었습니다.
다들 그렇게들 어려운 상황들인 거죠, 그러니까.
네.
함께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가 가장 위로가 된다는데요. 빠질 수 없는 대화 주제 역시 취업입니다.
취업 많이 어렵다고 하지. 주변 친구들은 뭐래?
사람을 많이 안 뽑아가지고 그게 제일 어렵대.
아, 그치.
취업 준비를 하면서 자연스레 경제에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보니까 민간주도 경제성장 정책 이제 쭉 보고 계시던데 살펴보시니까 좀 어떤가요?
민간이 주도하여 뭐 그렇게 경제를 성장하게 된다면은 일자리가 좀 안정적이게 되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만들고 일자리가 점점 더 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기업이 만드는 일자리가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에 취업을 향한 자연시의 희망도 커졌습니다.
제가 면접 때 입으려고 샀는데 빨리 면접 볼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기업 주도를 통해 일자리 창출 능력을 높이겠다는 약속이 청년들의 꿈을 이루는 희망의 연결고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앞으로 5년간 많은 변화가 예상되지만 아직까지는 어디까지나 공약과 구상입니다. 실제 현장에 적용되기 위해서는 수많은 논의와 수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새 정부의 국정과제와 순위를 다룰 인수위에 관심이 쏠리는 이유입니다. 대통령 당선인은 이외에도 수많은 외교적 난제를 맞이하게 될 걸로 전망됩니다.
지금 뭐 대내적으로도 굵직한 과제가 많이 산재하고 있다고 보는데요. 먼저 차기 대통령이 풀어야 될 대외적 현안이 무엇이 있을까요?
최근에 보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갈등, 나토와의 갈등도 나오고요. 이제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우리가 끼어 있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또 대만과 중국 간의 어떤 갈등도 우리 주변에서 고조되고 있고요. 그죠? 그다음에 한일 갈등 문제도 여전히 지속하고 있고, 그것뿐이 아닌 것 같아요. 또 보면 에너지 문제, 그죠? 배터리 아니면 반도체 확보 공급 문제라든지, 그죠? 그다음에 또 보면은 기후변화 문제, 그죠? 우리 최근에도 그 대선에서도 기후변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어떻게 보면 주제적으로 보자면은 단순히 안보 문제뿐만 있는 게 아니라 환경, 에너지 문제 다 갖고 있고요. 거기다가 우리는 또 동북아에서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안보 이슈들이 있거든요.
힘으로 패권을 차지하려는 자국 중심주의가 고개를 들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가 촉발한 공급망 주도 경쟁이나 한일 관계 개선, 남북관계 개선 같은 현안들도 줄줄이 차기 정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통령 당선인은 파고를 넘기 위해 우선 미국과의 전방위적 공조 강화를 도모할 걸로 보입니다.
다가오는 5월 말에 그 일본 도쿄에서 그 쿼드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쿼드 정상이 열려서 이제 그 바이든 대통령이 도쿄를 방문하게 되거든요. 미일 간의 양자 정상회담이 열리고, 이제 쿼드 정상회담, 미일 정상회담이 끝난 이후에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서로 간에 이제 그 인사를 통해서 개인적인 신뢰를 관계를 돈독히 하고 한미 동맹을 강화하고 한미 간 협력을 확장시켜 나가자라는 그러한 원래적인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정상 수준에서 이제 그 약속을 하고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향후 실무 수준에서 실무 차원에서 구체적인 정책으로 이행을 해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러시아에 맞서 동맹국들을 결집하는 데 공을 들이는 바이든 행정부에 한국이 적극 협조하는 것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Everybody at the U.S. mission to Korea is dedicated to work with your administration to broaden and build upon the alliance and to have the U.S.-Korea Strategic Be a tool for doing good in the region and around the world.
대표적으로 미국 주도의 대중국 경제협의체인 쿼드 산하 워킹그룹에 참여하는 것이 거론됩니다. 이 경우 최대 교역국인 중국과 껄끄러워질 수 있다는 점이 걱정입니다.
중국 측은 한국 측과 함께 수교의 초심을 굳게 지키고 우호 협력을 심화시켜 중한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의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발전을 촉진함으로써 양국과 양국 국민들에게 복지를 가져다 줄 용의가 있습니다.
미국과의 공조 강화는 북한 문제에도 변화를 가져올 전망입니다. 최근 미국이 우크라이나 사태 등에 집중하며 북한 문제는 상대적으로 뒷전으로 밀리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문가들은 북한이 한국의 새 정부를 겨냥해 갈등을 일으킬 공산이 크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새 정부의 대북 기조가 지금보다 강경해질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달라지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아무래도 또 외교 해법을 갖다 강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북한의 비핵화 의지가 크게 진전되지 않았 하더라도 일단 만나서 얘기하자. 만나서 모멘텀을 만들고 이를 통해서 북한의 태도 변화를 이끌어내자. 이런 입장이었다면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렇다기보다는 일단 북한과 한국 모두 어떤 그 책임 있는 어떤 진실한 태도 변화를 보여야지만 특히 북한으로 하여금 어떤 그 비핵화 조치에 있어서 진실한 어떤 비핵화 조치를 취해야지만 그에 상응해서 한국과 미국도 어떤 그 대화를 재개하거나 상응 조치를 할 수 있다. 이러한 부분이 다른 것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표는 같으나 방법론에 있어서 무엇이 우선되어야 할 것이냐, 이 부분에서 차이가 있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차기 한국 정부에서도 대화를 통해서 이제 그 북한 문제를 해결 나가겠다는 기조는 변함이 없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풀어야 할 수많은 난제와 현안들이 있지만 당선인이 공언했듯이 국민을 위한 정치, 민생을 살리고 국익을 우선시하는 정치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다면 해결의 실마리는 반드시 풀릴 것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임기는 5월 10일부터입니다.